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공연의 사회를 맡은 심지우입니다. 오늘 공연 장소가 너무 아름답죠? 저도 공연장을 참 많이 다녀봤는데 이렇게 예쁜 공연 장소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이 아름다운 공연 장소는 바로 울산 동헌인데요. 이 울산 동헌은 조선시대 울산 고을의 중심이었다고 합니다. 울산광역시 유형문화재 제일 호로 지정되어 있고 조선시대 울산 도호부의 수령이 곡물을 처리하던 관아였다고 합니다. 이렇게 역사가 깊은 공간에서 여러분과 좋은 음악을 같이 즐길 수 있게 되어서 저 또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어, 오늘 본격적인 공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께 좋은 음악을 들려드릴 풍류 삼육오라는 팀을 소개를 먼저 해드릴까 합니다. 제 뒤에 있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아름다우시죠? 네, 우리 풍류 삼육오는요, 어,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일 년 내내 풍류와 멋이 가득하길 바란다라는 뜻을 담고 있는 팀이고요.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결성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음악 중에 정가를 중심으로 해서 전통음악을 조금 더 새로운 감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들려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번 특히 올해는 이 풍류 삼육오가 울산광역시 전문예술단체로 지정이 되었는데요. 오늘 공연도 그 다양한 활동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우리 풍류 삼육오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음악은 어떤 음악일까요? 바로 조선의 풍류 음악입니다. 그래서 이 조선의 풍류 음악은 조선 후기에 선비들이 주로 향유했던 음악인데요. 선비들뿐만 아니라 노래를 부르는 가객, 그리고 악기를 연주하는 율객, 그리고 여성 예술가들까지 함께 풍류방이라는 공간에서 풍류음악을 즐겼습니다. 어, 팀 이름과 곡 이름이 동일하죠. 그만큼 풍류 삼육오의 음악적 색깔이 담겨있는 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민영과 박효관이 엮었다는 그 가곡원류라는 책에는 밑에 보시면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. 즐겁되 음탕하지 않은 것이 노래를 부르는 법도이니 마음이 바르지 않으면 소리 또한 바르지 않을 것이다. 이 한 문장으로 당시의 선비들과 가객들이 음악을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곡인 풍류 삼육오를 통해서 당시 조선의 선비들과 가객들이 음악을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상해 보시겠습니다.